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루팡 원로입니다. 피코그램의 수요예측 결과를 바탕으로 공모주 청약에 참여해야 할지 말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더불어서 오늘 있었던 지아이텍 매도 리뷰와 엔켐 청약에 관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지아이텍 매도 리뷰를 해볼 텐데, 지아이텍은 시초부터 따상으로 갔습니다. 지금 가격 보시죠? 36,400원. 시초 따상으로 제대로 갔는데 매수 잔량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그게 1분 안에 이루어졌는데 시간이 갈수록 매수 잔량이 점점 점점 떨어지더니 1분이 채 되기도 전에 따상이 풀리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 잔량이 감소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전략대로 따상에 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종가가 다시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지만 이 구간 절대 견딜 수 없죠. 저희가 매도 버튼에 손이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침 일찍 팔고 열심히 일하는 게 신상에 좋습니다. 지앤비엔지니어링도 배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균등 배정 결과가 1.05주이기 때문에 만약에 5% 안에 들게 됐다면 두 주도 받을 수 있었지만 저는 한 주만 받았습니다. 이것도 만족합니다. 그리고 엔켐 청약일이 22일 내일까지입니다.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후 1시, 오후 2시에 청약증권사가 두 군데이기 때문에 대신을 선택할지 신한을 선택할지를 결정하시면 되는데, 비슷하다면 신한을 선택하시는 게 낫습니다. 수수료가 없기 때문이죠. 둘 중에 이제 경쟁률이 낮은 증권사를 선택해서 청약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피코그램의 기관 수요 예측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는 IBK 투자증권이고 확정 공모가는 지금 밴드 상단인 12,500원에 확정되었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S.L.매트릭스 분석을 통해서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SL매트릭스를 살펴보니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 3, 4분면, 이번에는 걸치지 않았습니다. 3, 4분면에 있기 때문에 균등 배정에는 당연히 참여합니다. 그럼 비례는 어떻게 할 것이냐 했을 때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 카카오페이랑 청약일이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페이의 수요예측 결과까지 모두 다 보고 나서 한쪽에 몰빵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카카오페이 수요예측 결과도 보시고 어느 쪽에 비례를 참여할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코그램 공모주 참여의 세부사항입니다. 확정 공모가는 앞서 살펴본 것처럼 12,500원이고 청약 주관사는 IBK투자증권입니다. 수수료는 없고 당일 계좌를 만들어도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IBK가 소수 계좌라, 마이너한 계좌라서 나는 청약 참여 못해 라는 생각을 갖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만드셔서 투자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청약일은 25일, 26일 양일간 이루어지며 청약증거금 환불일은 28일입니다. 상장 예정일은 11월 3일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저는 균등배정만 투자해 왔었는데 이제는 비례배정도 S.L.매트릭스에 대한 믿음으로 투자를 하고자 합니다. 원루는 항상 투본선도 지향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